하나, 둘, 셋, 넷.
함께해서 즐거운 배움TV.
바스트샷은 뭘까?
가슴까지.
맞아요. 효린이 맞았어. 머리부터 가슴까지 찍는.
오늘 일부러 안 찍었어요. 아니 잃어버리게 하지 말자. 원래 세상으로 돌려보내자.
원주의 기억을 지금까지.
아니 너무 어떤 아이는 괴물같이 태어났어요. 몽이두채로.
아우 그렇다.
이상한 거 아시다시피 그래가지고 걔가 커가지고
야, 이거 자연스럽게 해야지. 카메라가 없는 것처럼. 아, 빨리 해.
시작.
그래가지고 어떤 노파를
어떻게?
아니.
아니
야, 애들 모아서 같이 놀러 나가고 그러는 거야.
레온이가 아니라
먹기도 하고 브이로그 같이.
아 우리가 집에 띵동 했어. 띵동.
왜? 아, 싫은데?
그거 유튜브 보는 거.
야, 빨리 띵동띵동 계속해. 띵동띵동 계속하고 그때 삑 하는 거야.
누구세요?
그거 한번 보여줘 볼래?
그건 너는 17번이나 잖아.
아, 저는 7번의 보스를 싸웠어요.
7번에 뭐라고요?
12번이요. 12번 너무 많다. 아, 보기도 줘야 되잖아. 아이템.
둘이 정하고 말해.
12번의 보스를 만났어요.
보스를 만났다고요?
예.
몬스터 싸웠어?
네.
네.
싸웠어요. 그래가지고 보스는 자신의 꿈을 알아서 어떻게 했니? 자신의 꿈을 알아서.
내 꿈은 모험가다.
저는 처음에 나와서 편의점 먹고 한대요.
처음에 나와서 편의점 먹고 한대요.
편의점 진짜 나타나서
선생님아?
아, 이렇게.
소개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편의점 들어가서 고른 거는 1분.
아, 이렇게 말만 하면 왜? 말만 하면 왜? 왜? 왜?
요리를 한다고요?
네, 리더 정신을 따라서
봐봐요.
리더 정신은 뭐야? 뭐가 몇 명 걸려?
많이 나왔는데
몇 명 아니야?
처음에는
자, 다 자기 자리 가서 앉으세요. 조끼리 앉아요, 조끼리.
아, 맛있겠다.
그 종이에 그 거기 7장 맛있겠다.
좋아요. 맛있겠다. 와.
스트리머님이네?
아까 닭다리랑
한 개만.
나 제발 제발 내 거야. 나 조금만. 내 거야. 나 조금만.
내 거야.
나 진짜 그만큼만 조금만. 안 돼. 아, 제발. 나 조금만. 아, 이거 튀김 한 바닥만. 안 돼. 제발. 안 돼.
아, 왜?
나 제발. 나 제발 제발. 민호야 제발. 안 돼.
아, 우리도 이런 거 먹고 싶다. 아, 우리도 먹방 찍을
민우 왜 이렇게 말없이 먹어? 민우 한번 그거 해볼까? 게스트 초대해가지고 한 명 먹어볼까 그러면? 한 명?
저도요.
민우가 골라, 민우가 골라. 민우가 하기 싫은가 보다.
가. 기다려.
<laughs> 다 민우한테 잘 보여야 돼. 진이 누구?
안녕하세요.
자기가 누군지 설명해주세요.
저는 징진이라고 친구TV의 친구라고 합니다. 친구. 괜찮습니까?
진아, 우리 가영이 얼굴도 좀 많이 나오게 좀. 가영이 얼굴이 많이 나오게.
저기요.
그리고 진아, 뒤에
내가 나올 텐데.
저기요.
피디님이 나와버리면 안 되지요.
내가 나올 텐데. <laughs>
다시 레디 액션.
저기요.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아, 내놔. 내놔. 아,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뜻이잖아. 그래, 먹자. 잠깐만요.
<laughs> 뭐가요?
왜 두 개가 없죠?
뭐가요?
이거 두 개가 왜 없죠? 이렇게 두 개가 왜 딱 없죠?
6개잖아요. 이거 지금 옆으로 밀려서 그래 보이는 거야.
그런가요?
그래서 촬영을 그만했단 말이에요. <laughs> 6개 맞아요, 친구들아.
아니다. 아, 언니, 나 그럼 영예랑.
먹은 거 아닌가요?
근데 선생님이 지금 진이가 촬영을 하는 걸 봤는데 가영이가 사실 여기서는 주인공이야. 왜냐면 가영이가 승무원 직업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가영이를 좀 많이 찍어주세요.
네.
그리고 너무 가까이서 안 찍고 조금 멀리서 찍어주는 게 좋아요.
선생님, 그런데요.
자,
타코야키 먹을 때요.
멀리서 찍으려고 하면 PD님이 나와요.
또 일로 갈게요.
피디님이 사라져주세요.
네, 여기 있을게요.
선생님, 그럼 타코.
아까 촬영 재밌게 했어?
조금이요.
어? 조금요? <laughs> 잘했나 보네. 놀이터 가고 있어요.
촬영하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꿈을 주제로 영화 만드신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어때? 아까 찍은 거 재밌었어요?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요, 영화.
힘들어요,
<laughs>
어?
근데 거기 사물함이라고 썼는데?
범수 사물함에 넣었다고?
없나?
야!
지금 범수만 갈 수 있어?
가져왔어? 없다고! 없어? 아, 이게 다 있다, 이번에. 아, 나 왜 안 가져와, 진짜.
알았어.
왜 안 가져와, 씨.
<laughs>
야!
차라리 하나를 더 만들어와. 이게 더 빠를 것 같아, 얘들아.
근데 내 꿈은 뭔가였어? 영화 잘 찍었죠?
어, 완전 잘 찍었어. 너희 다들 연기가 아주 출중하던데?
아, 지금 가위바위보에서 정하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우리
지금은 가영이랑 진이랑 촬영할 때만 하는 거다. 하늘이랑 효린이랑 하나씩 먹자. 저녁 먹을 거잖아.